코로나에 걸리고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춥더라고요. 오래된 집이라. 창틀 사이로 우풍이 심해가지고 그거를 좀 막아보려고 방한 아이템을 사봤습니다. 이런 걸 팔더라고요. 이렇게 창틀에 끼울 수 있는 떡볶이 같은 걸. 생각보다 되게 얇게 나뉘어져 있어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지만 추우니까 어쩔 수 없다. 해야지. 바로 하려고 했는데 창틀이 너무 더러워서 일단 이걸 닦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막으면은 문을 어떻게 열지? 이게 묘한 희열이 있네. 다 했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겨울에도 창문이 열리는 게 중요한 사람이었어가지고 이쪽 끝에는 해주지 않았어요. 창문 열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얘 빼가지고 창문 열 때는 빼서 쓸 수 있게. 이만큼만 돼도 확실히 덜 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창문을 열 때는 이렇게. 안 열려? 더 세게 힘줘서 하면 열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베란다 시공 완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에 블라인드 설치를 해보려고요. 원래 커튼을 하려고 계속 생각했었는데 마음에 드는 커튼이 나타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이케아에서 블라인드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 너무나 과대포장이 되어 있어요.
일단 이렇게 됐는데 저 청소기가 참 거슬리네요. 청소기 위치를 바꿔야 되나? 그리고 이왕 조립을 시작한 김에 지금 이렇게 난장판인데 조립을 시작한 김에 이케아에서 같이 산 수납장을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제가 수납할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입은 옷들을 어떻게 <laughs> 둘 데가 없어서 이렇게 놨는데 그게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드디어 장을 하나 샀거든요. 조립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블라인드도 설치를 했고 정말 아까 힘들게 고군분투했던 이 책장도 완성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원래 사실 여기에 작은 거울을 하나 두고 싶어가지고 산 것도 왔는데 못질을 그만하고 싶어. 화장대는 여기 있고 거울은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작게 볼 수 있게 거울 하나 설치를 하고 싶었거든요. 성격이 급해가지고 거울도 이렇게 설치를 해버렸어요.
전구 조명을 하나 샀는데 벽 조명인데 매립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똑딱이를 사서 연결을 해보려고요. 지금 좀 이렇게 피복을 벗겨서 했는데 제대로 됐을지 모르겠어요. 짠! 얘를 어떻게 보죠? 이렇게 하거나 사용 방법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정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이렇게 화장대가 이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오늘 밤에 갑자기 너무 추워질 것 같아서 식물들이 얼 것 같더라고요. 지금 2.1도인데 아마 영하로 아무래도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올리브 나무는 일단 큰 화분에 있으니까 여기에 두고 다른 작은 화분들은 안으로 좀 옮겨보려고 해요.
여기 화장실 앞인데 여기 일단 하나 옮기고 홍콩 야자는 여기 옷방에 뒀어요. 혹시 몰라서 얇은 줄기 부분은 뽁뽁이로 좀 둘러줬어요. 얼면 안 되니까. 이 올리브나무를 제가 정말 저의 반려나무 같은 존재라서 얼지 않아야 할 텐데.
안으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또 가겠죠.
다 백설탕으로 해도 돼.
아, 그래?
내가 그것도 다 찾아봤어. 황설탕으로 하면 뭐가 다른지.
너 그대로 나온다.
어? 하자고.
왜?
손으로 할까?
그럼 이걸로 그냥 350을 다 하면 되는 거네?
300.
300을?
250에서 300.
엄청 많은데?
근데 그거를 잘게 부시면 또 적을걸? 그래? 근데 너무 약간 모르겠다. 집 터질 각오하고 간다. 커닝 없을 때 빨리 해야지. 야, 근데 이거 그래놀라 이렇게 많은 거 맞음? 한 마리 넣어 그냥. 아, 초콜릿이 그렇게 양이 엄청 많지 않네.
이거 야, 이거 근데 설탕이 안 녹아서 막 바삭바삭 소리.
바삭바삭해.
그래, 그래. 어차피 구울 때 녹겠지. 저 모름. 야, 근데 그거 나중에 뽑아줘?
몰라.
근데 이게 너무 얇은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좀 들고 있긴 해. 얘 토끼고 얘 곰이야.
막 섞어보자.
안 돼. 끔찍한 원종이라고.
해보자. 아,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야, 이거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르면 돼.
귀여운데?
아니, 자르면 돌려면
야, 이거 이대로만 구워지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아, 그래?
근데 이대로 구워질지가 의문.
좋아.
응, 잘 된다. 야, 그래서 이거 어디다 놓으라고?
뒤에, 우리 뒤에. 어?
아, 망했지 뭐.
다리 찢음?
다리 골절.
괜찮아, 괜찮아.
김수희 불러.
응. 야, 야, 귀엽다 저거.
귀엽지?
어. 잘만 구우면은 좀 맞겠는데 우리?
성공적이야. 잘만 구우면.
야, 나 너무 궁금해. 빨리 굽고 싶어.
야, 우리 그 소리 안 들리는데?
귀여워.
똥.
<laughs> 곰 같다, 곰. 다리 긴 곰.
어쩔 수 없어.
원통을 못 만들었어.
그치, 좀 다시 신경 써보겠어.
아, 원래 이걸 원했던 거구나. 그럼 조금
괜찮은데?
뜨거워?
식혀서 먹을래.
어때, 홍수? 따뜻해 보여?
여기 있는 건 다 먹어도 되는 거지?
어, 좋아. 나도 하나 찍어보겠어. 아니, 이게 어떻게 하면은.
야, 새거 좀 넣어서 좀 안, 새거 좀 넣어.
새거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어서 찍었어.
아, 그래?
어. 야, 엄청 부드러운데?
응.
근데 약간 먹으면 살짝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바스라지면서 사브레 같은 식감?
응.
음.
아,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사브레.
사불 아니야.
카페에서 파는 쿠키 같아.
응, 응, 응,
역시 수제 쿠키의 맛인가?
야, 근데 진짜 달다.
응.
그치?
아무튼 우리 추가해서 황설탕을 안 해도 됐을 것 같아.
음.
그래도 됐어.
맞아, 원래 들어가는 설탕 양은 절반만 해도 달다 그랬어.
아까 그 딱 절반일 때 멈췄어야 됐다.
아, 근데 그 황설탕 넣으면서 약간 꾸덕꾸덕해진 게 딱 맞긴 했어.
응. 아, 그래?
느낌이. 응.
응.
아니야, 근데 황설탕이 꾸덕꾸덕함을 만드는 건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전체적 비율이.
그 가루를 더 넣어서?
응.
이 커피 누구 거야? 나 먹어도 돼?
나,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싫어요.
이거, 응.
크리스마스니까요.
슈가 파우더야?
응, 위에 있는, 위에 하얀 거.
어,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 팔로 해놓고 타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